제사상 위로 김이 피어오르는 새벽 다섯 시 시어머니의 영정 앞에서 정갈하게 차려진 음식들 사이로 촛불이 흔들린다.
남편.
우리 그만 살자. 오늘 이혼하자.
나는 떨리는 손으로 숟가락을 내려놓았다. 제사상 위 김이 허공에 흩어지고 내 손끝이 잠시 떨렸다. 그래, 마침내 입을 열었구나. 사십 년을 함께 살면서도 가장 무거웠던 말을 시어머니 제사 끝에 꺼내는구나. 제사상을 정리하는 동안 남편은 벽에 기대어 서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시어머니가 생전에 좋아하던 배를 깎으며 나는 그녀의 목소리를 떠올렸다. 며느리야, 남자는 원래 그런 거다. 참고 살아라. 이제 그 참음의 시간이 끝났다.
재산은 내가 번 거니까 대부분 내가 가져갈 거야.
너한테는.
적당히 줄게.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알겠어. 그럼 내가 할 준비부터 하겠네. 방으로 들어가 화장대 서랍을 열었다. 그 안에는 도장과 작은 열쇠가 나란히 놓여 있었다. 딸이 며칠 전에 보내준 것들이었다. 손바닥에 차갑게 내려앉는 금속의 무게감이 묘하게 든든했다. 나 속마음 오늘 찍는 도장은 너를 위한 게 아니다. 처음으로 나를 위한 거다. 일주일 전 예상치 못한 택배 상자 하나가 현관문 앞에 도착했었다. 발신일란에는 익숙한 글씨체로 딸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상자를 열어보니 작은 편지 한 통과 함께 도장과 열쇠가 들어있었다. 딸의 편지 내용. 엄마, 이제 엄마 인생을 생각해. 더 이상 미루지 마. 이 열쇠는 엄마만의 금고를 열 수 있어. 도장은 엄마만을 위한 거야. 아빠가 뭐라고 하든 엄마는 당당해도 돼. 그날 밤 나는 거실 불을 끄고 홀로 앉아 딸이 보내준 상자를 만지작거렸다. 사십 년 동안 남편을 위해, 가족을 위해 찍어왔던 수많은 도장들이 떠올랐다. 은행에서, 관공서에서, 아이들 학교에서 그 모든 도장 중에서 오롯이 나만을 위한 건 하나도 없었다. 속마음 딸이 나를 밀어주는구나. 이제 나도 더는 미루지 말자. 사십 년을 참았으니 이제는 용기를 낼 때가 됐다. 다음 날 오후 세탁물을 널다가 이웃 정숙 씨가 담장 너머로 다가왔다. 그녀는 평소보다 목소리를 낮춰 귓속말을 건네다.
언니, 어제 누구랑 집 계약하던데?
젊은 여자였어. 아이도 데리고 있고. 나는 태연하게 웃어 보였지만 뱃속 어딘가에서 뭔가가 천천히 식어가는 걸 느꼈다. 아, 그래. 새 이사 오는 사람인가 봐.
아니야. 언니, 남편하고 계약서에 도장 찍는 거 봤어.
좀 이상하더라고.
그날 밤 남편이 늦게 들어온 후 나는 남편 서재로 들어갔다. 평소 손대지 말라고 했던 책상 서랍을 조심스럽게 열어보니 낯선 통장 한 묶음이 나왔다. 자세히 들춰보니 매달 같은 날짜, 같은 금액이 빠져나가고 있었다. 속마음 규칙적인 돈, 규칙적인 거짓말. 이게 바로 사십 년 결혼 생활의 진짜 모습이었구나. 통장을 다시 제자리에 넣으며 나는 딸이 준 열쇠를 꽉 쥐었다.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지고 있었다. 남편의 늦은 귀가, 갑자기 많아진 출장, 그리고 최근 들어 부쩍 냉랭해진 태도까지. 시어머니 제사날 아침, 집안 곳곳에서 사람들의 발소리가 끊어지기 시작했다. 친척들이 하나둘 떠나고 마지막 설거지를 마친 후에야 집안이 조용해졌다. 남편은 서재에서 전화 통화를 하고 있었고 나는 마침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 침실 옷장 깊숙한 곳, 그동안 아무도 몰랐던 작은 금고가 있었다. 딸이 몇 달 전 비밀리에 설치해둔 것이었다. 떨리는 손으로 열쇠를 꺼내 금고 앞에 섰다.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딸이 무슨 준비를 해둔 걸까? 열쇠가 홈을 찾는 동안 심장이 손끝으로 옮겨붙는 듯 뛰었다. 철컥 소리와 함께 금고 문이 열렸다. 서류철 하나가 정갈하게 정리되어 있었다. 맨 위에는 딸의 메모가 붙어 있었다. 엄마, 이 모든 자료는 합법적으로 수집한 거예요. 엄마를 보호하기 위해서예요. 첫 번째 서류는 내연녀 이름으로 된 집 계약서였다. 주소를 보니 우리 집에서 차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고급 아파트였다. 계약 날짜는 삼 년 전. 삼 년 동안 나는 아무것도 몰랐던 것이다. 두 번째는 계좌 이체 내역이었다. 매달 일정한 금액이 그 여자의 계좌로 송금되고 있었다. 생활비는 물론이고 아이 교육비, 의료비까지 세세하게 기록되어 있었다. 그리고 출생신고서. 내 눈이 그 종이 위에서 멈췄다. 생년월일을 보니 아이는 이제 두 살이었다. 뒷면에는 아이 사진이 클립으로 고정되어 있었다. 작고 둥근 이마, 남편과 닮은 눈매. 생일 케이크 옆에서 웃고 있는 모습이 천진난만했다. 내가 모르는 생일, 내 삶에서 빠져있던 또 다른 가족의 시간들. 더 놀라운 건 그 다음 서류들이었다. 남편이 회사 명의로 숨겨둔 부동산 목록, 비밀 계좌들, 심지어 내 모르게 진행한 보험 해지 내역까지. 사십 년 동안 함께 모은 재산들이 차근차근 빠져나가고 있었던 것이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변호사 명함과 함께 법적 조치 방안이 정리되어 있었다. 딸이 얼마나 치밀하게 준비했는지 알 수 있었다. 위자료, 재산분할, 양육비까지 모든 것이 계산되어 있었다.
그때 뒤에서 남편의 목소리가 들렸다.
뭘 그렇게 뒤져? 서재 열쇠 어디 뒀어?
나는 금고 문을 닫고 돌아서서 태연하게 대답했다. 응, 찾고 있는 거 있어서. 남편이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나를 바라보더니 다가왔다.
요즘 왜 이래? 뭔가 숨기는 거 아니야?
사십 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뭔가를 숨기고 있어. 그동안은 당신이 숨기는 것만 있었잖아. 남편의 표정이 순간 굳었다.
무슨 소리야? 난 숨기는 거 없는데.
나는 금고에서 꺼낸 서류철을 가슴팍에 안고 침실을 나섰다. 거실에서 남편이 뒤따라왔다.
약.
그게 뭐야? 뭘 들고 나온 거야?
곧 알게 될 거야. 지금은 시간이 필요해. 부엌으로 가서 서류철을 식탁 위에 내려놓았다. 사십 년 동안 가족의 식사를 준비했던 이 식탁 위에 이제는 우리 가족을 해체할 서류들이 놓여 있었다. 남편이 서류철을 보더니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이게.
어디서 난 거야? 딸이 준비해줬어. 엄마를 위해서 말이야. 나는 천천히 서류를 하나씩 꺼내 남편 앞에 펼쳐놓기 시작했다. 집계약서, 계좌 이체 내역, 그리고 마지막에 아이 사진.
이건.
오해야. 사업상 필요한 명의일 뿐이야. 그 여자는 직원이고 나는 아이 사진을 남편 쪽으로 밀어보냈다. 그럼 이 아이는 사업상 필요한 거였어? 이 년 전 내가 출장 간다고 했던 그날 이 아이가 태어났더라고. 남편의 눈이 잠깐 흔들렸다. 그의 숨소리가 거칠어지는 게 들렸다.
당신이.
언제부터 알았어? 딸이 다 조사해뒀어. 삼 년 전부터였지? 그 여자와 살림을 차린 게. 남편은 소파에 주저앉으며 머리를 감쌌다. 평소 당당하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작아 보였다.
남편 어떡해.
딸까지 이런 짓을. 짓? 진실을 밝히는 게 짓이야? 사십 년 동안 거짓말 속에서 살게 한 게 짓이지. 나는 변호사 명함을 꺼내 식탁 위에 올려두었다. 준비는 이미 했어. 당신이 이혼을 말할 줄 알고 있었거든. 남편이 갑자기 일어서며 소리쳤다.
내가 벌었잖아. 사십 년 동안 이 가족을 위해서 일한 게 나야. 너는 집안일밖에 모르잖아.
그 순간 나는 지난 사십 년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걸 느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도시락을 싸던 날들, 아이들이 아플 때 병원을 뛰어다니던 밤들, 시어머니를 돌보며 보낸 십 년의 세월들. 집안일? 내가 사십 년 동안 한 게 집안일뿐이었다고? 나는 딸이 준 도장을 꺼내들었다.
붉은 잉크 패드를 열고 도장을 찍었다. 뚝 소리와 함께 식탁의 나뭇결이 선명하게 솟았다. 이제 설명을 그만하자. 보여줄 시간이다. 나는 서류철에서 미리 준비해둔 재산분할 협의서를 꺼내 남편 앞으로 밀었다. 숨겨둔 재산 목록이야. 당신이 내 모르게 빼돌린 것들. 그리고 이 아이에 대한 양육비 계산서도 있고. 남편은 서류를 붙잡은 채 멍하니 앉아 있었다. 손등에 핏줄이 떠오르고 이마에 주름이 깊게 패였다.
당신이 뭘 안다고.
사업이 얼마나 어려운지, 가장 노릇이 얼마나 힘든지 충분히 알아. 사십 년이면 배우자 표정 하나로도 다 읽혀. 사업이 어려우면 아내와 상의하는 거 아니야? 다른 여자 만들어서 돈 퍼주는 게 아니고. 나는 도장을 다시 들어 올리고 내 이름이 적힌 이혼 동의서 하단에 찍었다. 탁! 이 도장은 너를 위한 게 아니야. 처음으로 나를 위한 거야. 그때 딸에게서 문자가 왔다. 엄마, 변호사 선생님이 준비 끝났다고 하세요. 언제든 연락 주세요. 딸이 벌써 변호사까지 연결해뒀네. 우리 딸이 얼마나 똑똑한지 이제 알겠지?
딸까지.
왜 다들 나를 배신해? 배신? 당신이 먼저 이 가족을 배신했잖아. 삼 년 전부터 다른 가족을 만들어 놓고. 남편이 갑자기 무릎을 꿇으며 매달리기 시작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다시 시작하자. 그 여자랑은 정말 끝낼게. 사십 년 동안 몇 번이나 들은 말이야. 미안하다. 다시 시작하자. 이제 그만 지쳤어. 나는 일어서서 현관 쪽으로 걸어갔다. 외출복으로 갈아입고 가방을 들었다.
어디 가? 지금 이 상황에서.
변호사 사무실. 오늘 상담 예약되어 있거든. 당신도 변호사 구하는 게 좋을 거야. 남편이 현관문을 막아섰다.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사십 년을 그렇게 쉽게, 쉽게? 사십 년이 쉬운 거였다면 당신이 다른 여자한테 빠지지도 않았을 거야. 이제 각자 편한 길로 가자. 나는 남편을 밀치고 현관문을 열었다. 바깥은 보슬보슬 비가 내리고 있었다.
그럼.
그럼 나는 어떻게 살아? 당신은 이미 삼 년 전부터 다른 삶을 살고 있었잖아. 이제 당당하게 살면 돼. 현관문을 여는 순간 차가운 빗바람이 얼굴을 스쳤다. 신발장 거울 속 내 모습이 낯설게 보였다. 낯설지만 가벼웠다. 이 집에서 제일 무거웠던 건 내가 하지 못한 말들이었구나. 뒤에서 남편의 발소리가 쫓아왔다.
여보. 잠깐만.
비 맞지 말고 내 얘기 좀 더 들어봐.
나는 우산을 펴지 않았다.
젖은 공기가 목과 어깨를 씻고 지나가는 게 시원했다. 사십 년 동안 들을 만큼 들었어. 우리 사이에서 제일 먼저 젖은 건 신뢰였어. 이제 각자 말리자. 남편이 멈칫했고 빗물 때문에 그의 신발이 자꾸 미끄러졌다. 나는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고 집 문턱을 완전히 벗어났다. 변호사 사무실은 우리 집에서 지하철로 세 정거장 떨어진 곳에 있었다. 딸이 추천해준 김 변호사는 사십 대 후반의 차분한 여성이었다.
어머님, 딸분이 미리 보내주신 자료 검토했습니다.
매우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네요. 딸이 법학과를 나와서 엄마를 위해 준비해준 거예요. 위자료와 재산분할 모두 어머님께 유리합니다. 특히 배우자의 불륜으로 인한 정신적 피해는 상당한 배상을 받을 수 있어요. 변호사 설명을 들으며 나는 사십 년 결혼 생활이 숫자로 계산되는 게 이상했다. 하지만 동시에 속 시원했다. 절차가 얼마나 걸릴까요?
남편분이 협조적이라면 세 개월 정도면 됩니다.
다만 재산 은닉이나 이전 시도가 있을 수 있으니 빠른 진행이 필요해요. 사무실을 나와서 딸에게 전화를 걸었다.
엄마 어떻게 됐어?
다 잘 될 것 같아. 고마워, 딸아. 엄마가 용기 못 냈으면 평생 모르고 살 뻔했어.
엄마가 행복해지는 게 제일 중요해.
아빠는 뭐라고 하던? 울면서 빌더라. 하지만 이미 늦었어. 삼 년이라는 시간은 너무 길었거든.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니 남편은 보이지 않았다. 거실 테이블 위에 편지 한 통이 놓여 있었다. 남편의 편지. 미안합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주겠습니다. 다만 사십 년의 시간만큼은 기억해 주세요. 모든 게 거짓말은 아니었습니다. 나는 편지를 읽고 나서 천천히 접어 서랍에 넣었다. 마지막 편지가 될 것 같았다. 다음 날 아침 딸이 직접 집으로 찾아왔다. 출근 전 잠깐 들른다며.
엄마 혼자 괜찮아?
응. 오히려 오랜만에 편해. 어젯밤에 혼자 저녁 차려 먹는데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내가 먹고 싶은 걸로 했어.
그래. 뭘 해 먹었는데?
라면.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아빠가 싫어해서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못 끓여 먹었거든. 딸이 웃으며 나를 안았다.
엄마 이제 하고 싶은 거 다 해.
여행도 가고 취미 생활도 하고. 그런데 사십 년을 함께 산 사람과 헤어지는 게 이렇게 쉬워도 되나 싶어서.
엄마가 사십 년 동안 충분히 노력했어.
이제는 엄마 차례야. 며칠 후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다.
변호사 통해서
연락받았어.
모든 조건 다 수락할게. 다만 한 번만 만날 수 없을까? 만나서 뭘 하려고?
제대로 된 인사라도 하고 싶어.
사십 년을 그냥 이렇게 끝내기에는. 나는 잠시 고민했다. 마지막이니까 정리는 해야 할 것 같았다. 좋아. 그럼 우리가 처음 만났던 카페에서 만나자. 일주일 후 대학가에 있는 작은 카페에서 마지막 만남을 가졌다. 사십 년 전과 달라진 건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었다.
정말.
끝인 거지? 응. 이미 서류 다 처리했어.
그 여자랑 아이는
어떻게 할 거야? 당신이 알아서 하세요. 이제 내가 관여할 일 아니야.
사십 년
모든 게 거짓말은 아니었어. 나도 알아. 하지만 마지막 삼 년이 그 이전 삼십칠 년을 다 무너뜨렸어. 카페를 나오며 남편이 마지막으로 말했다.
행복하게 살아.
당신도. 그것이 우리가 나눈 마지막 대화였다. 이혼 절차가 완료된 지 한 달 후 나는 새 아파트로 이사를 했다. 딸이 구해준 작은 투룸이었지만 온전히 내 공간이라는 게 신기했다. 첫날 밤 딸이 저녁을 차려주러 왔다.
엄마, 여기서 뭐 하고 싶어?
일단 책 읽고 싶어. 사십 년 동안 못 읽은 책들 다 읽을 거야.
좋은 생각이야.
그리고 여행은? 엄마 혼자 갈 수 있는 곳들 찾아봤어. 나는 딸이 준비해준 여행 브로셔를 넘겨보았다. 제주도, 부산, 경주 모두 남편과 함께라면 갈 수 없었던 곳들이었다. 이곳들 다 혼자 가도 되는 거야?
왜 안 돼? 엄마 나이에 혼자 여행하는 사람 많아.
새 집에서 보낸 첫 주는 적응하는 시간이었다. 모든 걸 혼자 결정해야 한다는 게 처음에는 부담스러웠다. 아침에 일어나서 뭘 먹을지, 저녁에 뭘 볼지, 주말에 어디 갈지. 하지만 점점 그 자유로움이 좋아졌다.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내 의지대로 살아가는 기분이었다. 어느 날 아침 이웃집 할머니가 인사를 건넸다.
새로 이사 오신 분이시죠? 혼자 사세요?
네, 이혼하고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아이고, 요즘 그런 분들 많아요.
용기 있으시네. 용기. 그 단어가 마음에 와닿았다. 사십 년 동안 용기 없이 살았구나 싶었다. 한 달 후 처음으로 혼자 제주도 여행을 떠났다. 비행기에서 창밖을 바라보는데 구름 위로 떠오르는 해가 유난히 아름다웠다. 이런 풍경을 사십 년 동안 놓치고 살았구나. 제주도에서 삼 박 사 일을 보내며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기분이었다. 하고 싶은 것들을 하고 가고 싶은 곳을 가고 먹고 싶은 것을 먹었다. 여행에서 돌아온 후 딸에게 전화를 걸었다.
엄마 어땠어?
정말 좋았어. 혼자서도 이렇게 잘 지낼 수 있는 줄 몰랐어.
다행이다.
그런데 엄마 어제 아빠한테서 연락 왔어. 갑자기 마음이 무거워졌다. 뭐라고 하던?
엄마가 어떻게 지내는지 물어보더라.
그리고 많이 후회한다고. 그래. 하지만 이미 늦었어. 나는 이제 뒤돌아보지 않을 거야. 그날 밤 남편과의 추억들이 담긴 사진첩을 정리했다. 버릴 건 버리고 간직할 건 간직하기로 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 가족 사진들은 남겨두었다. 며칠 후 예상치 못한 연락이 왔다. 남편의 내연녀였다.
안녕하세요.
저는 알아요. 무슨 일이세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제가 가정을 파괴한 거니까.
그건 당신만의 책임은 아니에요. 이미 끝난 일이고.
아이 아버지가 많이 힘들어해요. 술만 마시고.
나는 잠시 말문이 막혔다. 그래도 사십 년을 함께 산 사람이었으니까. 그건 당신이 해결할 문제예요. 저는 더 이상 관여하지 않을 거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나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미안함? 후회? 아니면 안도감? 그때 딸에게서 문자가 왔다. 엄마, 오늘 저녁 같이 영화 볼까요? 엄마가 좋아할 만한 거 찾았어요. 나는 웃음이 나왔다. 이제는 앞을 보며 살 시간이었다. 좋아. 오랜만에 딸이랑 영화나 보자. 영화관에서 딸과 함께 로맨틱 코미디를 보며 깔깔거렸다. 언제부터 이렇게 자유롭게 웃어본 게 언제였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다.
엄마 요즘 표정이 완전 달라졌어. 훨씬 밝아 보여.
그래. 나도 그런 기분이야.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동네 서점에 들렀다. 사십 년 동안 읽지 못했던 책들을 골라 한 아름 안고 나왔다. 새집 작은 책상에 앉아 첫 번째 책을 펼쳤다. 시집이었다. 첫 번째 시의 제목이 새로운 시작이었다. 오늘부터는 내 이름에 내가 물을 주리라. 사십 년 동안 말랐던 내 마음의 꽃에게. 속마음 이 시인이 내 마음을 어떻게 이렇게 정확히 표현했을까? 책상 서랍을 열어 딸이 준 도장을 꺼냈다. 이제는 이 도장이 내 새로운 삶의 상징처럼 느껴졌다. 다시 한번 시집을 펼쳐 읽으면서 나는 미소를 지었다. 사십 년의 결혼 생활이 끝났지만 내 진짜 인생은 이제부터 시작이었다. 그날 밤 일기장에 썼다. 일기 내용. 오늘은 진짜 내가 되기 시작한 날이다. 사십 년 동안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며느리, 누군가의 엄마였지만 이제는 그냥 나 자신이다.
무서우면서도 설레는 기분이다. 창밖으로 보이는 달이 유난히 밝았다. 새로운 집, 새로운 삶, 새로운 나. 모든 게 새로웠지만 두렵지 않았다. 마지막으로 딸에게 문자를 보냈다. 딸아, 엄마한테 용기를 준 것 정말 고마워. 이제 엄마도 당당하게 살아볼게.
엄마가 행복한 게 제일이에요.
새로운 시작 축하해요. 침대에 누워서 눈을 감았다. 내일은 또 어떤 새로운 하루가 될까? 기대가 되었다. 마지막 속마음. 사십 년 동안 남을 위해 찍었던 모든 도장들보다 오늘 나를 위해 찍은 단 한 번의 도장이 더 소중하다. 이제부터는 내 이름에 내가 도장을 찍으며 살아가리라. 때로는 끝이 새로운 시작입니다. 사십 년의 결혼 생활을 끝내며 찍은 마지막 도장이 새로운 인생의 첫 번째 도장이 되었습니다. 당신도 용기를 내어 진짜 당신만의 이야기를 시작해보세요.